테무친 일가는 추격을 피해 먼 곳으로 부락을 옮겼다. 일반 유목민으로 전락했다. 어느 날 전 재산인 여덟 마리의 말을 도둑맞았다. 테무친은 말도둑을 뒤쫓아 사흘 밤낮을 달렸다. 어떤 부락을 지나는데 한 소년이 말젖을 짜고 있었다. 테무친이 말에서 내려 소년에게 말생김새를 설명하면서 여덟 마리가 이곳을 지나갔는지 물었다. 아, 보았습니다. 며칠 전에 저희 게르 앞을 지나갔습니다. 그 말들을 찾고 계시는군요. 제가 당신과 함께 가겠습니다. 그리고는 좋은 말을 끌어다가 테무친에게 건넸다. 테무친에게는 사람을 끌어당기는 매력이 있었다. 가는 길에 테무친이 물었다. 용사분의 이름은 무엇인지요? 소년이 미소 지으며 말했다. 제 부친은 나코 바얀이고 저는 보르추라고 합니다. 테무친이 말했다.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. 기억하고 보답하겠습니다. 보르추가 답했다. 제가 원해서 하는 일이니 보답은 필요 없습니다. 보르추 집안은 부유했다. 보르추는 나중에 몽골 제국의 네 명의 뛰어난 인물이 된다. 나머지 세 명은 칠라운, 보로클, 무칼리다.